그동안 문재인 정부 주택정책이 사실은 입법으로 뒷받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시작은. 그렇지만 이십일 대 국회 들어와서 임대차 삼 법 그리고 부동산 삼 법 등을 통해서 어, 상당한 지금 그 진전을 보고 있는데요. 그게 이제 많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정책이 흔들려서는 안 되겠다. 이미 입법으로 결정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주택시장도 어, 일종의 매물은 많은데 어, 매매가, 매매가 건수가 줄어들었다. 왜냐하면 팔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사질 않는다. 이런 현상을 보면서 아, 주택시장이 점점 안정화되어 가고 있다는 게 이- 일부 전문가들의 또 의견이기도 하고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만 어떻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그런 추세가 그 이사대책 발표 이후에 좀 나타났었습니다만은 또 최근에 그 서울의 그 일부 지역에서 어 좀 불안한 그런 양상들이 다시 나타나고서 안심할 수 없는 단계라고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게 일부라는 겁니다. 아, 피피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그러니까 전국의 주택 소유자, 주택 소유자가 오십육 점 삼 퍼센트, 어, 무주택 가구가 전국의 사십삼 점 칠 퍼센트. 우리가 정부에서 좀 더 배려해야 되는 건 오십삼, 오십육 퍼센트의 주택 소유자보다, 어, 부족한 사십삼 점 칠 퍼센트의 무주택 가구를 더 배려해야 되는데, 지금 이 무주택 가구는 주택을 소유하기가 매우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한번 보시죠. 아, 지난 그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도 한 사람이 이제 여러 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종합부동산세의 그 대상자가 전 국민의 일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 아시죠?
네.
오천백팔십이만 구천이십삼 명 중에 칠십사만 사천 명만 종합부동산세를 내고 있습니다. 다음 한번 보세요. 그래서 정부는 그 전, 예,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 일 점 사 퍼센트도 우리 국민이기 때문에 배려를 해야 되겠지만, 그보다는 전체 가구 중에 무주택 가구 사십삼 점 칠 퍼센트, 팔백팔십팔만 육천구백이십이 가구를 더 배려해야 된다. 종부세 되는 상위 일 점 사 퍼센트를 위한 정책을 펼 것인가, 집 없는 사십삼 점 칠 퍼센트를 위한 정책을 펼 것인가, 제대로 된 정부라면 어느 쪽을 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그 무주택 그 서민의 중점이 두어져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